첫 번째, 제일 중요한 거는 보기 보지 않습니다. 두 번째, 뭐처럼 풀어? 주관식처럼 풉니다. 세 번째, 뭐만 이용해? 팩트만 이용하는 거야. 팩트만 이용한다는 건 이 문제의 주제를 찾아야 돼. 왜? 주제가 곧 빈칸입니다. 요것만 기억해. Recently on a flight to Asia, I met Debbie, who was warmly greeted by all of the flight attendants and was even welcomed aboard the plane by the pilot. 자, 내가 아시아로 가는 어떤 비행편을 탔어, 최근에. 근데 내가 누굴 만났어? 데비를 만났어. 근데 지금 누가 누가 환영으로 나왔어? Flight attendant가 이제 그 스튜어디스들이지. 스튜어디스들이 나와서 막 환영해주고 심지어 그리고 누구도 나왔어?
파일럿.
어, 기장도 나왔대. 기장가 잘 안 나오잖아, 조종석에서. 데비를 나와서 환영을 해줬대. 어리둥절하지 지금? 자, amazed at all the attention being paid to her. 근데 그녀를 향해서 이목이 끌려지는 거에 대해서 내가 굉장히 놀랐지. 놀라서 나는 물었어. If she worked with the airline. 너 항공사에서 일했어? 라고 물어봤대. 근데 she did not. 항공사에서 일한 게 아니었지만, 잘 봐, 아니었지만 그 여자애는 deserved 했대. 하지만 그녀는 가치가 있어. 그러한 주목을 받을 만한 가치가 있어. 자, 콤마 찍고 for 나오면 for이 뭐가 돼요? 접속사가 됩니다. 자, 다시 뭐라고? 콤마 찍고 for이 나오면 for이 접속사가 된다고. 그러니까 주어 동사 올 수 있다는 얘기야. 자, 근데 뭐 어떠한 이유 때문에 그녀가 주목을 받을 만한 가치가 있었어? This flight marked the milestone of her flying over 4 million miles with this same airline. 아! 자, 지금 이 여자가 왜 이렇게 주목을 받았는가? 뭐 때문인 거야? 정답은 같은 항공사의 마일리지야. 마일리지가 엄청 쌓인 거야. 같은 항공사를 계속 타서 마일리지가 엄청 높은 거야. 그래가지고 이 항공사가 우리의 엄청난 고객이 오셨다. 그리고 전부 다 나가서 환영을 했던 거야. 자, during the flight, 자, 비행이 진행되는 동안에 나는 알게 됐어. That airline의 CEO가 개인적으로 그녀에게 전화를 했대. 뭐 하려고? 감사하려고. 뭐에 대해서? 사용해 준 거에 대해서 감사하다고. 서비스를 얼마 동안? For a long time. 그리고 그녀가 받았어. 뭘 받았어? 카탈로그를 받았대. Fine luxury gifts to choose from. 아, 근데 그 중에서도 고를 수 있는 선물을 카탈로그를 받았대. 자, 이제 마무리입니다. 데비라는 사람은 was able to acquire 할 수 있었대. This special treatment. 이러한 특별한 대접을 acquire 받을 수 있었어. For one very important reason. 한 가지 매우 중요한 이유 때문에. 끝이야. 그녀가 was a 땡땡땡 customer이었대. 그 항공사에 대해서. 자, 여기까지야. 이제 보기 보지 마. 주관식처럼 생각할 거야. 팩트 다 나왔지. 아, 이 여자가 엄청난 같은 항공사로 마일리지를 엄청 쌓았어. 그럼 얘는 어떤 고객인 거야?
비행사 입장에서는 어떤 고객인 거야? 우리한테는? 내 생각이야. 성실한 고객인 거지. 이해했어? 빠짐없이 우리 것만 쓰는 거야. 우리 거를 자주 이용해주는 어떤 성실한 고객인 거지. 6살 됐대, 안젤라가. 네, high chair에 앉아 있었대. 점심시간에. 그리고 그녀의 우유병이 테이블에 있는 거 봤어. 걔가 is pretty tired. 좀 피곤해서. 얘가 누군데?
이제 안젤라.
안젤라잖아. 안젤라가 좀 피곤했어. It's been a tough day. 하루 종일 힘들었대. 얘가 지금 6개월짜리 애인데 힘든 거야.
가능한가?
애새끼를 계속 안아보고 막 이렇게 힘들지. 난 싫은데 자꾸 안아줘. 우쭈쭈 해주기가 싫은 거야. 그래서 걔가 looks at it as her mother, Sophie가 feed her. 누구를 먹이겠어, 엄마가?
안젤라.
안젤라 먹이겠지. 안젤라에게 먹여줄 때, 그리고 gets more and more frustrated. 점점점 더 frustrated 해졌대. Frustrated 무슨 뜻이야?
안 좋은.
Frustrated는 좌절하는이지. 결국 그녀가 turns away from her mother's spoonfuls, arches her back, turns around in her high chair and vocalizes as if she is about to cry. 누가 울어?
안젤라.
안젤라가 울겠지. 소피 엄마가 clueless about what Angela wants. 뭘 원하는지에 대해서 단서가 있어, 없어?
없어요.
그러니까 궁금해하느냐? 궁금하냐? Clue가 원래 명사로 단서잖아. 근데 less가 붙으면 뭐가 돼? 어미에.
없는.
어미에 less가 붙으면 없는 게 되는 거야. 그 단서가 없으니까 뭔지 어리둥절한 거야. 그 다음에 엄마가 happens to look at the table for another reason. 또 다른 어떤 다른 이유가 있어가지고 테이블을 쳐다봤을 때 엄마가 알아차렸겠지. 왜? 본 사람이 누구야? 엄마가, 소피가 엄마라며. 엄마가 알아차렸어. The bottle on it. 저기 테이블 위에 지금 우유병이 놓여져 있구나를 엄마가 알아차렸겠지. 4번. 넘어갈게. 어딘가에 단서를 뭘 통해서 찾아? 단서를 통해서 찾아요. 명시적 단서가 있는지, 그래 흐름으로 단서를 찾아야 되는지를 봅니다. 우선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지시형용사. 다음 두 번째 대명사. 대명사는 또 크게 인칭 대명사와 지시 대명사로 나뉘죠. 그 다음 세 번째는 제일 많이 나오는 연결사. 이어지는 순접인지 뭐 역접인지 아니면 인과관계인지 글의 위치를 보고서 잘 찾으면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위치는 뭐냐면 이게 일반적 진술인지 구체적 진술인지를 보면 됩니다. 이게 어떤 general한 통념을 말하는 건지 아니면 specific한 걸 말하는 건지. 자, 그러나 나왔네. 중요한 역접이죠. 인쇄된 결과물들이 전혀 뭐 하지 않기 때문이야. 똑같지 않기 때문에 관계대명사 what이 이끄는 명사절의 무슨 역할? 보어 역할. 그 제품의 예술적 가치를 더 높여주는 것이다. 핸드메이드로 만들면. 왜? 핸드메이드로 만든 게 가치가 높은 이유는 인쇄된 어떤 결과물들이 똑같지 않으니까 저마다 개성이 넘치고 다 다양성이 넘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핸드메이드에 대한 특징들이고 그게 가치를 높여준다. 그럼 약간 플러스적인 내용 나오죠. 그러나가 나왔고 아까 우리 지시대명사 보라 그랬잖아. 이러한 핸드메이드의 특징은 그럼 이 앞부분에 핸드메이드에 대한 언급이 먼저 나와야 돼. 이러한 핸드메이드에 대한 특징들이 어디선가 튀어나와야 됩니다. Most of the woodblock printing process is done by hand 나왔네요. 같은 맥락이지. 그리고 takes a very long time to complete 하대. 자, most of 하고 뒤에 명사의 수에 맞춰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단수 동사에서 잘 맞췄네. 대부분의 woodblock printing 과정이 행해집니다. 수동태 나왔네. 손으로 행해집니다. Woodblock printing이 목판 인쇄래. 목판 인쇄가 대부분 손으로 이루어지고 그리고 병렬 구조 찾아보세요. 어디랑 어디야? Takes하고 is밖에 없죠. 그럼 요 주어를 물고 갑시다. 대부분의 이러한 과정이 손으로 만들어지고 그리고 takes a very long time, 아주 시간이 오래 걸려. 뭐 하는데? To complete 하는데, 완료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린다? 마이너스죠. 그렇잖아. 빨리빨리 되는 거와 시간이 아주 오래 걸린다 표현의 자체는 차이가 나잖아. 그래서 people will continue to love the beautiful patterns and colors painted by this simple and slow technique. 사람들은 좋아할 거야. 계속해서 뭘 좋아할 거래? Beautiful patterns and colors를 좋아할 거래. 목적어 나왔네. 사람들은 아름다운 패턴, 무늬와 아름다운 색깔들을 계속해서 좋아할 거예요. 이러한 간단하고 느린 기술, 이 글의 중심 소재인 뭐야? 핸드메이드겠지. 사람들은 좋아한대. 플러스 그럼? 그러면 마이너스에 이어서 바로 플러스 나오는 거 단절이지. 지시형용사 찾았고 마이너스 갑자기 플러스 나올 수 없다. 중간에 그러나가 들어가서 특정한 이유를 언급해주고 이러한 이유 때문에 사람들이 좋아해. 그래서 플러스야. 가 돼야지 맞는 거겠지. 정답은 그냥 수동태 써야 돼. 근거는 여기 보이지? In 플러스 연도를 쓰면 공존할 수가 없어. 그 다음에 B번. 자, 여기 was 단순 과거. 그리고 2 months earlier, 2달 더 먼저 일어난 일. 단순 과거보다 먼저 일어난 일은 뭐로 써야 돼? 대과거로 썼어야지. Had introduced. 그 다음에 C는 뒤에 있는 smaller이라고 하는 비교급 수식하고 싶어. Very는 누구 꾸며요? Very는 원급밖에 못 꾸미지? 자, even이 비교급 꾸밉니다. 이런 애들 누구 있냐면 much, even, still, far, a lot 있죠.
에스파 비교급. 여기서 even 나왔으니까 정답은 even. 여기 1493년도의 일이잖아. 그러면 to부정사의 시제하고 뭐뭐라고 말하여지는 현재 시제가 서로 같을 수가 없어. 지금 이렇게 해버리면 같은 시제가 돼버리거든. 근데 그것의 이름을 얻은 시제는 1493년이 되니까 여기가 to부정사의 과거인 to have pp가 돼야겠지. 주절의 시제가 미래인 거 알았잖아. 주절의 시제가 미래라 하더라도 부사절의 시제가 주절의 시제를 따라갈 수가 없어서 언제로 쓰라고? 현재로 쓰라고. 주절의 시제가 미래라 하더라도 부사절이 따라갈 수가 없어. 부사절에서는 will을 쓸 수가 없다. 그 다음에 B번. 스컹크가 뿌리는 스프레이가 너무 강력해서 그 결과 뭐뭐하다. So that 용법이네. So A that B잖아. 너무 A에서 그 결과 B하다. 메스꺼움이나 어떤 구토를 유발할 수 있대. 그 스컹크가 뿌리는 그 악취난 그 액체가. 다음 마지막에 누구나 should 동사나네. should 하고 동사원형 해야 한다. Attention, pay attention to 잘 집중해야 된대. 첫 번째 경고를, 스컹크가 주는 첫 번째 경고를. 그리고 나서 pay, leave 해야겠네. 여기 붙는 병렬 구조지. 조동사 플러스 동사원형 1, 조동사 플러스 동사원형 2. 그리고 그 자리를 빠르게 빨리 떠나야 된대. 엄마 해티는 거절했어. 개를 데려가는 걸 병원에. 그리고 데려갔어. 그를 free clinic, 무료 치료센터로 대신 데려갔대. 결국 절망적이다. 결국 아들의 다리는 had to be cut off. 제정신이야. 잘려줘야만 했다.
네.
다리를 잘랐대. 아, 충격적이네. 자, 이 여자는 심지어 사람들에게 뭐뭐라고 말되어진대. To spend, 보낸다고. A night looking for a 2 cent stamp. 그러니까 이 사람이 밤새 뭘 찾아? 2센트짜리 우표를 찾느라 밤을 새기도 했대. 그럴 때 이런 제정신이 아닌 여성이었다. 여기서 틀린 부분. 힌트를 주면 시제가 잘못된 게 하나 있어. 그게 바로 요겁니다. 그러니까 그녀가 말하여진다. 밤새 2센트짜리 우표를 찾느라 시간을 보냈다라고 말하여진다잖아. 근데 여기서 오류가 난 게 뭐냐면 이게 시제가 현재잖아, is가. 근데 to부정사의 시제가 또 현재를 쓰면 안 돼. 왜냐면 이건 이 if는 뭐야? 이거는 과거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잖아. 그럼 to부정사의 시제도 뭐가 돼야 돼? 과거가 돼야 돼. to부정사의 시제는 to have pp로 쓰죠. 그럼 정답은 to have spent가 됐어야 돼. 자, A는 너무 쉽죠. Appear, appear, disappear는 수동태로 쓰지 않으니까. 자동사로는. 다음 B번은. B번은 우리 방금 봤던 문제랑 비슷한데.
아, 앞에 있는 서술어의 시제가 요거야. 그럼 요거보다 하나 더 가야 되지. 요걸 썼어야지. 봐봐, 여기가 is가 되면 여긴 현재고 여기에 to have pp를 썼어. 이거 정리해 줄 테니까 봐봐. 이렇게 나오면 여기는 과거가 돼. 근데 여기가 was가 돼서 과거야. 그런데 뒤에 to have pp를 썼어. 여기서의 to have pp 뭐가 되냐면 대과거가 됩니다. 얘가 뭐냐에 따라서 to have pp가 변하는 거야. 자, 여기 보이지? 요런 표현 나와. The rest of. The rest of 플러스 뒤에 명사가 나오는데 이 명사가 단순지 복순지에 거기에 맞춥니다. 그럼 islands 했잖아. 그럼 당연히 belong 이렇게 돼. 아, the rest of 뒤에 명사에다 수를 맞추는구나. 여기만 보면 모르고 콤마 찍고 여기를 또 같이 봐줘야지. 자, 봐봐. 여기만 볼게. 뾰족괄호 묶은 부분. 요 부분 보면은 주, 주, 과조, 과거 조동사라는 뜻이야. 주, 과조, have pp. 이게 어디 나오는 거냐면 if 주, had pp. 이게 부사절이고 조건 부사절. 그 다음에 주절은 주, 과조, have pp. 요렇게 둘이 짝꿍이라고. if절과 주절이. 그럼 지금 뒤에는 주과조 have pp 썼잖아. 주과조 have pp 썼는데 앞에 if 주 had pp가 없다고. 요 부분이. 이렇게 쓰던가 아니면 얘들아 봐봐. if가 생략됐잖아. 그럼 우리 아까 잠깐 얘기했는데 지금 이거 세 번째 얘기하는 건데 if가 생략되면 도치를 하든가 had she로 두 가지로 바꿀 수가 있겠지. I wish 가정법 과거는 <clears throat> 가정법 과거. 현재일 아까랑 똑같아. 현재일을 반대로 바랄 텐데 여기가 포인트라고. I wish 쓰고 주어 쓰고 과동. 주어 쓰고 과동 쓰면 가정법 과거라고. 그게 if 가정법이면 if 주 과동이고 I wish 가정법이면 I wish 주 과동이고. 공통점이 좀 보이냐? 주어랑 과거 동사가 보이면 가정법 과거라고 보면 돼. 그게 종류가 if 가정법이 있고 I wish 가정법이 있고 as if 가정법이 있고 종류는 많은데 주절에 뭐가 나오나 잘 보라고. I wish 쓰고 you 쓰고 could come 왔어. 그럼 if I wish 쓰고 주어 쓰고 과거 조동사 왔지. 과거 동사 왔으면 얘가 지금 네가 내일 파티 오면 좋을 텐데라고 내가 지금의 일을 반대로 바라는 거야. 그래서 그걸 풀었으면 직설법 뭐가 되냐면 유감이지만 이 that은 생략할 수 있어. 네가 올 수가 없어. 지금 올 수가 없는 상황을 내가 뭐로 가정했어? could come으로 가정한 거라고. 이건 무슨 뜻이야? 네가 뭐 하면 좋을 텐데.
공부 열심히
뭐, 공부를 더 열심히
한다.
한다면 좋을 텐데고. I wish you 이렇게 되면 공부를 더 열심히 했다면이겠지.
했었다면.
요거 이해가 가, 두 개가? I wish 쓰고 주 had pp 나오면은 뭐뭐 했었더라면 좋았을 텐데. I wish I hadn't eaten so much yesterday. 어제 내가 많이 처먹었나 봐. 내가 많이 안 먹었으면 좋았을 텐데. 결국엔 뭐야? 너무 많이 처먹었다. 그 ate 돌아갔잖아. As if 가정법도 마찬가지야. As if는 그 대신에 앞에 주절이 따로 나와. 이렇게. He talks. 그리고 나서 as if 자리 나와. As if 나오고 그 다음에 주어 쓰고 과동. 주어 쓰고 과동. As if 가정법 과거. 그는 말한다. 마치 그가 아는 것처럼. 아는 것처럼. 사실은 어때?
뭘.
그 새끼 쥐뿔 아는 거 없다고. Doesn't know. He had been smart. 똑똑했던 것처럼 말한다. 걔는 사실 똑똑하지 않았다고. 그는 말한다. 마치 그가 아는 것처럼 모든 것을 나에 대해. 그래서 여기 as if 주 과동 쓰였어. 그거를 직설법으로 찢으면 in fact. 그럼 사실 그는 몰라. 그럼 여기서 만약에 doesn't 대신에 didn't 쓰였어. 그럼 가정법이 어떻게 바뀌어야 돼? 여기가 그렇지. 여기가 had known이 된다고.
아니요.
이게 빨리빨리 되면은 지금 가정법이 머릿속으로 들어가고 있는 거야. 마치 뭐뭐였던 것처럼, 뭐뭐 했었던 것처럼. 그래서 그는 말한다. 마치 지가 had pp 했던 것처럼, 똑똑했던 것처럼 말한대. 그럼 사실 걔는 똑똑하지가 않았었지, 옛날에. 어? 그럼 여기서 만약에 he talks as if he were smart 그랬어. 여기 어떻게 바뀌어? 여기는 isn't가 되는 거야.
아니.
어. 이해했어? 무슨 말인지? 그는 지금 지가 똑똑한 것처럼 말을 하는데 걔 사실 안 똑똑해. 그러면 시제가 가정법 과거가 됐으니 현재로 돌리는 거고, 가정법 과거 완료했으면 과거로 돌리는 거고. 나가는 루틴 이거야. 여기까지 봐야지 사실은. 잘 차려입고 아침마다 출근하라는 그 루틴이 완전한 모습, 전체 모습이라는 걸 의미하는 건 아니야. 진짜 착하고 진짜 예의 바른 살인마일 수 있잖아. 자, 이게 조동사 목적어인 건 알겠어, 얘들아?
네.
이 O라는 사람, FBI profiler, 전직 profiler는 말한대. 뭐 할 때? 네가 이게 뭐 하는 거야?
범죄자
범죄자를 다룰 때, 그 범죄자와 어떤 만남이 있거나 내가 범죄자를 만나야 해서 그 사람과 함께 있는 상황이 됐을 때, 심지어 너의 뭐조차도, 너의 느낌조차도 너를 실패하게 할 수 있다.
기분. 느낌.
뭔 소리지? 내 생각이 틀렸을 수도 있다. 조작과 deceit가 기만하다, 속이다. 그치? 그래서 조작과 속이는 기술에 통달했기 때문에 네가 아, 이 사람 좋은 사람이야 라고 생각했던 그러한 것들이 다 너를 틀리게 할 수 있다라고 누가 말했어?
조작과 사기의 기술에 통달해 있기 때문에. 전쟁.
전직 FBI profiler가 말을 했대. 지금 선생님 뾰족가로 묶은 요 분사구문 요 부분에서 지금 주어가 있어, 생략됐어? 도원아?
생략됐어. 자, 그럼 중요한 거 하나 나왔어. 반성. 주어가 생략됐다는 건 뭐에 대한 신호야? 원래 부사절의 주어랑 지금 문장 속에 나온 주절의 주어가 서로 같다는 거야. 그러니까 생략된 거라고. 그럼 이거 뭔지 모르지만 이 행동을 누가 한 거야? 고디바가 했겠지. 주절의 주어는 살아있는데 분사구문의 주어는 지금 생략됐단 말이야. 그건 곧 뭐냐면 주절의 주어랑 분사구문으로 바뀌기 이전에 부사절이었을 때 주어가 서로 같다는 뜻이야. 그랬을 때만 생략되거든. 자신 측에서 벌인 어떤 이런 약속들을 완료한 후에겠지. 그럼 우리 뭐로 접근해야 돼? 완료한 거는 스스로 한 거니까 능동으로 접근해야지. 그러한 어떤 큰 대가를 치르며 얻어진 승리란 말이야. 얻어진. 그러면 얻어진에는 뭐가 있어? 수동 의미가 있잖아. 그럼 우리한테 필요한 건 winning이 아니라 뭐였어? Won이었지. Win의 PP 형태가 필요한 거지. 획득된, 얻어진. 빈칸 유형은 첫 번째, 우선 보기 보지 말고요. 두 번째는 주관식처럼, 다음 세 번째는 팩트만 가지고, 지문만 가지고 거기서 모든 근거를 끌어다가 나만의 답을 한번 써봅니다. 그리고 나서 그 내가 쓴 답과 보기가 가장 비슷한 거를 고르면 되겠죠. 자, attending to something aesthetically is interested. 심미적으로 무언가에 접근한다는 것은 사심이 없는 행위다. 그러나 it is also sympathetic. 그것은 어떤 동조의 행위래. 동조하는 행위래. 내적인 어떤 관심 표출이 아니라 내가 외적인 어떤 자극을 받아서 여기서 관심이 생겨나는 행위. 내적인 동기가 우리의 의도에 영향을 끼치는 것. 그 얘기 뭐냐면 <clears throat> 아까도 얘기했잖아. 내가 내적인 동기가 생겨서 어떤 행위를 하는 것보다 내가 외부의 자극을 받아서 동기가 생겨나면 그게 더 강하다는 얘기야. 그게 더 앞선다고. Attending to 한 어떤 특정 작품에 대해서 내가 수항하게 되면 내가 그 작품에 꼼짝 못하게 된다고. 그 작품에 사로잡힌다고. Allowing ourselves 한데 우리가 인도되어져. 우리가 어떤 길을 따라가게 돼. 그것의 구조와 그것의 목적을. 동조하는 어떤 의도는 뭘 향해 있어? 그 대상을 향해 있대. 그러니까 그 대상만 바라보게 된대. 그리고 기꺼이 accept 받아들여 the guidance of the objects over the succession of our mental states. 우리 어떤 정신적인 흐름, 우리의 정신 상태의 어떤 흐름을 넘어서는 그 대상에 대한 어떤 지침서를 받아들이게 된대. 그 대상이 따라오라고 하는 대로만 따라가게 된다고. 정신적인 흐름을 넘어서서 내가 매료되어 있는 그 대상이 이끌어주는 대로만 따라가는 거야. 그 대상을 구성하는 어떤 특성과 관계 이런 것들이 우리를 매료시킨대. Sympathetic attention, 어떤 동조하는 의도는 뭘 가정해? <clears throat> Playing by the object's own rules. 그 대상이 가지고 있는 규칙에 의해 내가 움직이게 되는 거야.
왜냐하면 나는 거기에 매료됐으니까. 그 대상, 그게 어떤 미술 작품이라면 그 작품이 정해놓은 규칙대로 내가 움직이게 되고 그렇게 생각하게 된다고. 왜냐하면 난 매료됐고 거기에 동조했으니까 마음이. 자, rather than importing our own, 우리 자신의 것을 받아들이는 것보단 그 대상이 주는 규칙에만 따라가게 된대. 예를 들어서 오페라에서 서로 서로 노래를 하고 있는 사람들의 관습을 따라가게 된대. Instead of saying people don't behave like that, 사람들은 그런 행동을 하지 않아 라고 말하는 대신에 혹은 accepting the notion of a warp drive while reading a science fiction story, 어떤 과학 공상 이야기를 읽는 동안에 내가 워프항법이라고 하는 어떤 개념을, 새로운 개념을 내가 알게 돼. 왜냐면 몰랐던 건데 내가 보고 어 이게 뭐지 하고 흥미가 생겨서 그런 것들을 알게 되는 개념. 지금 일반적 진술에서 구체화했고 마지막입니다. 이런 위에 나온 이런 이유들로 attending sympathetically, 그러니까 동조적으로 뭔가에 참여하는 행위는 빈칸을 포함한다. 보기 보지 말고 주관식처럼 이제 팩트만 갖고 써볼게. 어떤 것에 대해서 내가 마음을 동조하여 참여한다는 건 어떤 외적인 자극을 받아서 그래서 내가 동기가 생겼어. 그랬을 때는 그 대상이 가진 규칙을 따르고 우리가 가진 우리만의 우리 our own을 importing 하지 않게 된다는 거잖아. 그랬을 때 나에 대한 개념은 떨어지지만 내가 마음의 동조가 일어난 그 대상에 대한 것들이 높아지겠지. 어떤 건지 알겠어요? 내 의지와 내 동기는 떨어지나 외적으로 나한테 입력돼서 생기는 동기가 내적인 동기를 앞서게 되니까 나보다 대상이 높아진 거. 보기 1번 Making our own rules modified and sophisticated. 우리 자신의 규칙이 modified 되고 sophisticated 되는데 어떤 변화가 되고 우리 자신의 규칙이 좀 정교화된대. 근데 우리 자신의 규칙이 중요한 게 아니었죠. 이건 1인칭을 주로 얘기했기 때문에 틀렸고. Placing yourself, 너 자신을 어디다 둬? Hands of the maker, 어떤 제작자의 손에 놓는데. 그 대상을 만든 사람의 손에 놓는다는 건 뭐야? 그 대상을 만든 사람, 즉 작가나 어떤 화가의 의도대로 내가 거기에 놓여진다는 거잖아. 나는 없지만 대상은 높아지죠. 정답 2번. 그 사람의 손아귀에서 논다는 거고. I'm making productive suggestions to make object better. 생산적인 주장을 펼친대. To make the object better. 그 물체, 그 물건을, 그 대상을 좀 더 좋은 상태로 만들기 위해서. 대상을 좀 더 좋게 만든다? 요게 오답률 1위겠네요. 답은 2번이지만. 그 다음에 accepting critics' opinions. 비평가들의 의견을 뭐 받아들이고 수렴하고 이런 거 없었고. 그 다음에 상호작용에, 다른 관객들과 상호작용에 그 대상의 아름다움에 대해서 보도라는 말 없었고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봅시다. 전쟁은 생각할 수가 없어요. Without some image or concept of the enemy. 적에 대한 이미지나 적에 대한 개념 없이는 전쟁은 생각할 수가 없어. 그 다음에 it is the presence of the enemy that gives meaning. 이때 강조문 나왔네. 전쟁에게 의미와 어떤 정당화를 주는 것은 바로 적입니다. 전쟁은 어떤 증오심을 따라옵니다.
칼이 말했대. 전쟁은 어떤 전략적이고 전술적이고 그리고 어떤 규칙과 전쟁의 관점을 가지고 있어. 그러나 이러한 것들은 모두 뭐를 가정하에 생긴 거야? 정치적인 결정이 이미 내려졌을 때 전쟁에 대해서 이런 것들이 생기는 거야. 전략도 생기고 전술도 생기는 거야. 근데 그 정치적 결정은 뭐에 대해서 내려지는 거야? 우리 적이 누구냐에 따라서 정치적 결정이 내려지고 그 정치적인 결정에 의해서 그게 상정된 상태에서 모든 것, 어떤 전략과 전술이 생긴다는 거야. 적의 개념은 중요해. 전쟁의 도덕적인 평가를 내릴 때 적에 대한 개념이 굉장히 중요해. 적의 개념이 전쟁의 도덕적 평가를 내릴 때 중요합니다. The basic aim, 기본적 목표야. 국가의 기본적 목표인데 at war, 전쟁 중인 국가의 기본적인 목표는 자, 뭐 하는 데 있어서? 뭐 하는 데 있어서 기본적 목표? 확립한대. 뭘 확립해요? Image of the enemy래. 적에 대한 이미지를 확립하는 데 있어서 전쟁 중인 나라가 가져야 될 가장 기본적인 중요한 것들은 구별하는 거래. As sharply as possible. 가능한 정확하게 구별하는 것이다. Acting of killing의 행위와 그리고 act of murder의 행위, 즉 죽이는 행위와 살인하는 행위를 명확하게 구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대요. 그러나 우리는 주의해야 해. 생각하는 것을 굉장히 주의해야 한대. 전쟁에 대해 생각하는 걸 중요해야 된대. 그리고 the image of the enemy, 적에 대한 이미지를 생각하는 데 있어서 주의해야 하는데 that informs it이래. 그것에 영향을 미치는데 그게 뭐냐면 여기서 war이겠죠. 전쟁에 영향을 미치는 적의 이미지겠지. 그리고 전쟁과 전쟁에 영향을 미치는 적의 이미지에 대해 생각할 때 주의해야 된대. 근데 어떻게 생각하는 것에 주의해야 돼? Thinking in way 보이지? 그러면 추상적이고 어떤 획일화된 방식으로 생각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주의해야 한대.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지, 쉽게 말하면. 자, 오히려 그 두 가지는 must be seen, 여겨져야 한대. 그 두 가지는 문화적이거나 혹은 불확정적인 현상 that they are, 지금 그러하듯이 문화적이고 불확정적인 현상으로서 오히려 여겨져야 한대. 글쓴이의 주장은 거의 뭐 끝에 많이 나오죠. 전쟁과 적을 추상적이고 획일적인 개념하는 것을 경계해야 한다. 우리는 cautious 해야 돼. 생각하는 걸, 어떻게 생각하는 걸, abstract하고 uniform한 way로 생각하는 것들을 주의해야 된다 그랬지. 1번 답이. 적에 따라 다양한 전략과 전술을 수립하고 적용해야 한다. 전술이랑 전략 얘기 나왔는데 이미 정치적인 결정이 내려진 거에 따라서 이게 생기는 거였고 보편적 윤리관에 기초해서 개념을 정해야 이런 얘기 아예 안 나왔고 전쟁 예방 얘기 안 나왔죠. 어떠한 경우에도 전쟁을 정당화하지 말아야 한다. 전쟁의 정당성을 주는 게 바로 뭐였어? 바로 적에 대한 개념이었죠. 적의 이미지와 적의 개념이 전쟁에게 정당성을 준다고 했었죠, 아까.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